인사.
안녕하세요. 명주신당입니다. 반갑습니다.
선생님, 그 유튜브를 혹시 자주 보시나요?
네, 가끔 시간 있을 때마다 저도 보죠.
요즘에 이런 흉가 체험부터 해서 이런 무속 촬영이 아니라 이런 흉가 체험, 뭐 흉가 가서 막 짬뽕 먹기, 막 짜장면 먹기 막 <laughs> 이런 것부터 해서 정말 많은 컨텐츠를 다루고 있는데, 혹시나 이거 정말 저 위험한 제가 좀 발상일 수도 있는데 귀신을 어떤 부르는 이런 방법이 있을까요?
네, 네, 음, 음, 네, 음, 음. 뭐, 귀신을 부르는 방법은 많죠. 근데 일반인이 이런 걸 했을 때 감당할 수 있을까요?
네. 이제 혹시라도 아까 막 이렇게 흉가 체험 갔을 때 그런 데서 이제 일반인이 정말 이런 거 불렀다가
네, 감기이죠. 우리 하는 말로 이 육신이 없잖아요.
네.
육신이 없어서 귀신이 되는 건데, 육신이 있는 사람을 보면 부러워요, 귀신을. 우리가 왜 영화나 드라마에도 박일도처럼 몸이 필요해서 찾아다니잖아요.
네. 그렇죠.
그런 것처럼 귀신들은 자기 육신이 없기 때문에 혼을 어디든 이제 자기 육신하고 맞는 자기 혼과 일치될 수 있는 몸을 자꾸 찾는다는 거죠. 근데 흉가나 이런 데 있는 귀신들은 한이 많고 원이 많고 아니면은 저성을 못 가고 구천을 떠도는 구신들이잖아요.
네.
그러면 이런 구신들을 내가 만나고 싶어서 예를 들어 찾아갔어요.
네.
향을 피우고 염불이나 아니면 경이나 이런 걸 해도 오겠지만 가장 쉽게 올 수 있는 방법은 스님들이 자주 쓰시는 요령이 있죠. 요령, 종이요.
요령이요? 아, 종이요?
예, 왜 스님들이 영가 천도를 하고 기도를 할 때 요령을 흔드냐면 종소리를 들으면은 이 요령 소리를 들으면은 귀신들은 움직여요. 자기를 부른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쉽게 현관문 앞에 딸랑딸랑 이렇게 많이 다시는 집들이 있어요. 장사집이나.
네.
예, 그게 어떻게 잘못하다 보면은 오히려 동네 구신을 다 부를 수가 있어요.
아,
그래서 귀신을 자꾸 부르시는 거는 좋은 게 아니에요. 어떤 사례가 있었냐면 얼마 전에 다급한 목소리로 상담 신청이 왔어요.
네.
경기도 일산에 사시는 어떤 남자분이신데 자기는 흉가 체험하고 귀신 목소리나 더빙을 한대요. 예, 이런 일을 1년 반 정도 했는데 그 촬영을 이제 안 하는데도 불구하고 귀신이 자꾸 자기 집에 찾아오고 자기한테 얘기를 한대요.
어,
살 수가 없대요. 잠도 잘 수가 없고 밥도 못 먹겠고 밥 먹나 똥 싸나 자니 나가니 일일이 시시콜콜 얘기를 다 한대요. 일반인 분들이 이렇게 흉가 체험을 하시거나 귀신을 부르고 하시는 거는 저는 진짜 아니라고 보거든요.
음,
그래서 함부대로 하시지 마시고 우리야 제자들은 신령님이 있고 신장님 장군님이 있으니까 몸주에서 어느 정도 받쳐줘요.
뭐 들어오지 말아야 되는 영가나 영신은 신에서 밀어내버리고, 그리고 또 내가 받아야 되는 영가들은 신에서 몸을 열어서 받기를 하는데, 일반인들은 쉽게 말해서 방어가 잘 안 돼요. 그래서 술을 많이 먹고 길바닥에 자게 되면 빙의 되는 확률이 높아요. 그런 것처럼 분신사바를 하든 솔직히 향만 키우고 향을 피우고 초를 켜고 그리고 거기에 뭐 술만 따라 놔도 노중 귀신이 다 옵니다.
네. 어,
진짜로 이걸 영상으로 어떻게 담으려고 그러면 담을 수도 있어요.
어, 진짜요?
네, 우리가 제사 때도 초가 있잖아요. 가만히 있다가 흔들릴 때도 있고 이 초가 한쪽은 꺼지고 한쪽만 살아남을 때도 있고 초심이 막 올라갈 때도 있어요.
음,
그럼 그 집 조상님이 오신 거야.
네. 음,
제사밥 드시러. 그런 것처럼 눈으로 볼 수 있는 게 많아요. 왜 사람들이 이런 걸 궁금해하냐면 진짜 귀신이 있나 없나가 궁금해요. 사람들은. 근데 함부로 귀신은 부르지 말고요.
네.
내가 감당할 수 없는 귀신은 불러서는 절대로 안 되고요. 감기면 오히려 돈 더 많이 주고 귀신 떼기가 더 힘들어요. 올 때는 내 맘대로 불러서 이 귀신이 몸에 들어왔는데 뗄 때는 그냥 쉽게 절대로 안 나갑니다.
아.
왜? 한 번 들어온 몸은 모든 영가들은 내 몸이라고 생각을 해요. 내 거라고. 그래서 더 힘들다는 거예요. 여러분들도 뭐 흉가 체험도 좋고 다 좋은데 너무 이렇게 방어 없이 돈 받을 장치 없이 이렇게 너무 무모하게 하시는 거는 저는 권해드리고 싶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귀신 부르지 마. <laughs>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